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포트나이트를 깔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잠깐만요. 이게 아니고 씨. 배그라고 쳐주세요. 배그 지었습니다. 배그를 치신다면 여기 이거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게 포트나이트입니다. 잘 보세요. 일단 설치하세요. 잘 보세요. 포트나이트예요, 진짜. 포트나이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강요하고, 이렇게 하고, 싸우고, 이렇게 싸우고, 총을 얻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충전했어요. 팀하고 싶으면 마이크 켜갖고, 아이, 제발, 팀하자. 팀해주세요. 이렇게 해야 돼요. 아이, 싸우지 마세요. 이렇게 하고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이거 올. 전 이거 보고 있을게요. 포트나이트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녹화를 멈추겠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요. 참고로 이거 낸냄 유튜브라고 쳐야 됩니다. 낸냄 님이라고 해야 되고요. 낸냄, 여기 낸냄, 이 낸냄으로 지었을까요? 그쵸? 낸냄 TV 낸냄 TV 낸냄. 예, 낸냄 2시가 전에 찍은 거 5시에 찍었대요. 네, 녹화 중지하게.
너 머리는 왜 풀러서 너?
자, 포트나이트 보여주겠습니다.
왜 풀러줘 그게? 머리 예쁘게 따줬더니만.
어디? 잠시만요. 님들이 그냥 포트나이트 쳐서 하세요. 포트나이트 쳐서 하세요. 이것도 깔 수 있어요. 네, 쓰세요. 바이바이.